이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찾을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 299면쯤에 있습니다. 네, 우리 그리 긴 말씀은 아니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뜻하지 않은 일을 만나서 당황하거나 또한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초중고 12년 동안 농땡이 한번 부리지 않고 열심히 공부했는데 바로 수능 당일날 우리가 시험을 잘못 쳐서 그동안 원했던 대학에 들어가지 못할 수도 있고, 또 어느 날 잘 다니던 회사에서 느닷없이 더 이상 안 나와도 된다, 이번 달 안으로 잘 마무리해라 라는 말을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때로는 몸이 좀 이상해서 가까운 병원을 찾아갔는데 왜 이제 왔냐고, 어서 큰 병원에 가봐라 라는 그런 청천벽력과 같은 그런 말을 우리는 듣기도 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와 같은 경험들, 물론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경우와 똑같지는 않더라도 이러한 경험들 다들 한 번씩 있죠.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고통을 겪고 있는 우리 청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럴 때 보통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인생에 뜻하지 않는 이러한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에 과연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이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바로 그 첫 번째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뜻하지 않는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이러한 인생의 가시들을 기도함으로 저항하며 거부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첫 번째로 할 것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인생의 가시가 주어졌을 때에 어떻게 반응하냐? 먼저는 그것을 부정합니다. 그리고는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는 깊은 좌절감과 분노를 가지기도 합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물론이고 우리가 교회 안에도 보면 믿는 사람들도 이렇게 여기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바로 기도함으로, 우리가 무엇함으로? 바로 기도함으로 그 가시들을 저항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면 바울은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가 주어졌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고백한 이 단어들을 보면 육체의 가시, 그리고 사탄의 사자. 혹시 살갗에 우리가 가시가 박힌 경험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정말 작은 가시라 하더라도 우리가 그 가시를 뽑아서 완전히 제거하기까지는 정말 쓰리고 아픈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바울은 그 육체의 가시를 뭐라고 합니까? 바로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육체에게 주어진 그 가시가 얼마나 바울을 힘들고 고통스럽게 했든지 바로 바울은 마치 사탄이 자신을 처참히 무너뜨리고 자신을 짓밟기 위해 그 가시를 보낸 것 같아라고 그는 여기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바로 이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어놓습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그것을 안질, 바로 눈에 관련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성경학자들은 간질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학자들은 바울을 지독하게 괴롭힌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 되었던 간에 이 뾰족한 가시는 바로 사도 바울의 마음에서 기쁨을 빼앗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심하게 만들었으며, 또 때로는 바울을 우울감에 빠지게 하였고, 또 그를 분노를 폭발하도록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육체의 가시가 만약에 안질, 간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만약에 간질일 경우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바울이 남들에게 힘차게 복음을 전하고 난 뒤에 그 뒤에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쓰러져 있어 발작을 일으킨다면 바울은 얼마나 낯뜨겁고 창피했겠습니까? 아마도 그런 바울을 보는 사람들은 어쩌면 저마다 한마디씩 말을 보탰을 것입니다. 아니 뭐야, 예수의 사도라는 사람이 지금 저렇게 넘어져 있는 꼴을 좀 보게, 자기가 외친 예수님은 뭐 하신대? 저 사람 병도 고쳐주지 않고.
바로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바울은 얼마나 마음이 무너졌겠습니까? 또 얼마나 수치스러웠겠습니까? 아, 나 때문에 괜히 예수님도 욕을 먹는구나. 나 때문에 덕이 되지 않는구나. 자, 그래서 바울은 바로 육체의 그 가시를 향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는 기도하며 대적하며 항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기도로, 자신이 기도함으로써 자신에게 찾아온 그 육체의 가시에 대하여 대적하며 항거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에게서 제발 이 가시를 뽑아 주십시오. 이 가시를 제거해 주십시오. 저에게 이 육체의 가시만 없다면 주님께 더 영광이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8절에 보면 바울은 그 가시가 자신에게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몇 번 간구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3번. 이것은 문자 그대로 3번 기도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40일 금식 기도와 같은 그러한 기도를, 작정 기도를 3번 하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기에 바로 인생의 가시를 만난 우리 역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바로 기도함으로 그 가시를 저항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도 어떤 인생의 가시가 있습니까? 아마도 우리 각자에게는 자신들만의 가시들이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그 가시가 바로 좀처럼 낫지 않는 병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 가시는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취업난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누군가에게 가시는 자신을 못살게 굴고 괴롭히는 어떤 사람이나 아니면 맨날 사고만 치는 가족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이처럼 나에게 주어진 그 가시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 왔습니까? 혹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아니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겨? 바로 원망과 분노만을 가지고 그 가시를 대적해 오지만은 않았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그 모든 가시들을 기도함으로 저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함으로 그 모든 가시들을 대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바울과 같이 주여, 제 인생에서 이 가시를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자꾸만 나를 아프게 찌르는 이 가시를 없애 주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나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로 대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인생에 뜻하지 않은 일을 만난 우리가 두 번째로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바로 그 다음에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인생의 가시를 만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 가시를 저항하고 대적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이미 다 그렇게 해왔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상황, 어려움이 발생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과정 중에 누군가는 나를 찌르는 그 가시가 완전히 제거되고 소멸되는 그러한 것을 경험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누군가는 아무리 부르짖어도 아무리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도 별다른 변화나 하나님의 응답이 없었던 그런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이 바로 그러한 경우입니다. 그는 병들었거나 또 귀신들 많은 사람들을 바울은 그가 기도하며 기도로 고쳐주고 회복시켜줬지만 바울은 어떻습니까? 정작 자신의 병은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바울과 같이 바로 이처럼 두 번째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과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 9절을 보면 바로 8절에서 육체에 주어진 그 가시가 제거되도록 간절히 기도했던 바울이 바로 9절에 가서는 뭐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합니다. 바로 9절 앞부분을 읽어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바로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육체에 왜 이러한 가시가 주어졌는지 바로 두 번째 단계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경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가시를 만나서 우리가 당황하며 놀란 우리가 처음에는 주님 살려주십시오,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에게서 어서 이 가시를 제거해 주십시오라며 기도로 가시들에 대해 맞섰다면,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나서도 바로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이제는 우리가 두 번째 단계 주님께 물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말씀과 음성에 온전히 귀 기울여야 됩니다. 주님, 혹시 이 가시를 통해서 저에게 지금 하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제가 이것을 통해 제가 깨닫거나 변화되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주님, 바로 이런 상황에서 주님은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바로 우리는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 가시를 허락하셨고 또 지금 내가 이 가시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를 우리는 주님께 조용히 묻고 그 대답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바로 1단계, 바로 기도의 단계에서만 계속 머무르면서 좀처럼 2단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단계까지는 우리가 잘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저 우리는 내게 주어진 인생의 가시들을 기도로 대항만 하다가 내게 주어진 그 가시들을 제거하려고만 하다가 그럼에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자 우리는 이내 지쳐서 영적인 슬럼프와 좌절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안타깝게도 신앙을 저버리기까지 하는 그런 경우들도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혹 바로 이 자리에 바로 내게 주어진 그 가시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서 답답함을 느끼는 그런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까? 아무리 내가 외치고 주님을 불러도 그 결코 바뀌지 않는 현실에 너무나도 지쳐서 이제는 기도할 힘도 없고 그저 하루하루 마음에 근심과 걱정 그리고 분노와 좌절만 쌓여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음성에 한번 귀 기울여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번 조용히 주님께 한번 여쭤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와 우리 가정에 이 가시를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저와 우리 가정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이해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저와 제 가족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가 주님께 겸손히 물으며 주님의 음성에 경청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바울은 바로 이 1단계, 기도하는 단계, 두 번째 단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단계, 바로 이 단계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이제는 세 번째 단계로 바울은 들어갔습니다. 그것은 뭐냐? 바로 주님의 말씀과 뜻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으로 그 모든 상황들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 후반부에서 10절 말씀 끝부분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바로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자신에게 이 육체의 가시가 왜 주어졌는지 그 이유를 듣고 나서는 이제는 내가 크게 기뻐한다. 오히려 나는 나의 약함을 기뻐하고 자랑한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자신에게 육체의 가시가 주어진 것이 좀처럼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도저히 그것이 용납되거나 수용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것만 없으면 내가 복음을 좀 더 강하게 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나에게 있는 이 육체의 가시가 제거된다면 내가 더욱더 많은 영향력을 사람들에게 끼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나에게 하필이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바울은 처음에는 이것을 용인하거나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기도하면서 그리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다가 바로 바울은 주님의 말씀, 바로 가시에 대한 전혀 새로운 해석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지금껏 사탄의 사자로만 여기던 그 가시가 사탄이 자신을 무너뜨리고 짓밟기 위해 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이 자만하지 않도록 바로 자신을 지켜주고 보호하도록 허락하신 보호막이라는 것을 바울은 알게 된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뭘 알게 됐냐? 바로 자신이 약할 때가 오히려 역설적이게도 자기가 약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됩니다. 자, 그러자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바로 바울은 그 말씀을 통해 바로 세 번째 단계인 지금 자신의 현실을 믿음으로 수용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러기에 그 증거로 나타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바울은 자신의 육체에 주어진 그 가시를 더 이상 부끄러워하거나 또 더 이상 기도로 대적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고 바울은 자랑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 뒤로도 바울은 여전히 자신에게 그 육체의 연약함과 궁핍과 핍박과 박해 등 여러 가지 어려움과 가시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바울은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 힘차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인생의 고난과 아픔, 그리고 인생의 쓰라린 가시는 물론 저와 여러분, 우리를 아프고 힘들게 하지만 반면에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유익과 이로움을 안겨줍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의 말에 우리가 주목해보면 시편 기자는 시편 119편 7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19편 71편입니다. 시작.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그리고 하나 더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 없는 큰 어려움을 겪었던 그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바로 이처럼 고난은 우리를 더욱더 겸손한 자리로, 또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하며 또 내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하나님과의 더욱더 깊은 만남과 교제를 가능케 하는 너무나도 큰 유익이 있습니다. 이제 예화 하나만 말씀드리고 이제 설교를 맺으려고 하는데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쓰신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는 책에 보면 딕과 엘리자베스 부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딕과 엘리자베스 부부는 너무나도 사이가 좋은 인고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엘리자베스가 뜻밖의 다발성 경화증이라는 진단을 받습니다. 저도 이것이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뇌와 척수신경의 손상으로 인하여서 근력이 약해지고 또 감각장애를 일으키는 그런 질환이라고 합니다. 아내인 엘리자베스는 그래서 처음에는 지팡이를 짚다가 나중에는 보행기를 거쳐서 결국 휠체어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몸이 불편해질 때마다 이 남편의 삶도 함께 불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질병으로 인해 부부의 삶은 급속도로 깊은 절망의 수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부는 원래 믿음이 있었기에 이 부부는 남는 믿음을 다 전부 다 짜내어서 처음에는 치유를 위해서 힘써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던 가족들, 친척들, 그리고 교회 지체들도 바로 이 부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부는 그동안 자신들이 들어왔던 기적에 대한 간증들을 떠올리면서 혹시 하나님이 자신들을 위해서도 기적을 베풀지 모른다라는 그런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자신들도 얼마든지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이죠. 그런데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이러한 희망을 거두지 않고 있었던 것이 오히려 이들에게는 더욱 큰 고통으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가지 가능성이 이 부부에게 떠올랐습니다. 그것은 부부가 지금껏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가능성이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혹시 이 일이 우리를 위해서 일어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일이 우리를 위해서 일어난 것은 아닐까? 이러한 생각이 떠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아내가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혹시 하나님이 지금 나의 이 몸, 이 껍데기 육체보다 내 영혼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려고 지금 나에게 이 일을 허락하신 것이 아닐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 부부가 하나님의 긍휼을 배우기 위한 수업료인가요? 그러면서 부부는 점차 하나님의 방식에 관한 놀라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껏 부부는 어땠습니까? 바로 아내가 예전처럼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달라고 이것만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아내가 건강한 삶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누리는 데에 더 관심이 있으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부부는 아내의 외적인 변화를 위해서만 힘써 기도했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오히려 자신들의 내적인 변화에 더 관심이 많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아내인 엘리자베스 몸 안의 질병은 여전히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 부부는 불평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부는 이 고난과 인생의 가시를 통해서 그동안은 전혀 알지 못했던 순종, 믿음, 섬김, 사랑, 바로 이러한 것들을 더 깊이 깨닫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처럼 부부는 그동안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 부르짖으며 기도했지만 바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부부에게 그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뜻하지 않는 고난과 그 인생의 가시를 우리는 어서 빨리 제거만 해야 될 대상으로, 내게 사라질 원수로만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 성경 마태복음 5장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때에야 너희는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길 수 있다. 우리 한 번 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화면을 보면서 시작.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때야 너희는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길 수 있다. 바로 이처럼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눈물의 렌즈만을 통해서만 보고 깨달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우리가 볼 수 없지만 우리가 이 눈물과 시련을 통해서만 보고 깨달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어쩌면 지금 내게 주어진 그 인생의 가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동안 우리가 깨닫지 못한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 인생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을 주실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라기는 우리가 지금 내가 처한 이 환경과 상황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기도해야죠. 먼저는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지금 제 눈앞을 가로막고 있는 이 거대한 장애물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기도를 우리가 충분히 했다면, 기도를 충분히 했지만 변화되지 않는다면, 이제는 우리가 두 번째 단계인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또 세 번째로는 지금 이 상황을 믿음으로 잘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했던 주님의 그 크고 원대한 계획과 뜻과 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